채권도 마찬가지예요. 잔존 만기가 긴 채권일수록 금리 변동에 따른 가격의 변동폭이 더 큽니다. 금리가 상승하면 채권 가격은 하락하고 금리가 하락하면 채권 가격은 상승하는 이런 반비례 관계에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잔존 만기가 긴 채권은요, 이 상승과 하락의 변동폭이 더 큰 거죠. 이런 잔존 만기의 개념을 설명하는 용어가 있는데 바로 duration입니다. 반갑습니다. 한주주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채권에 대한 이야기를 한 줄 요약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채권의 금리와 채권의 가격은 반비례한다 하는 거였어요. 완전 간단하죠? 오늘의 채권 이야기도 예금에 비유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예금이 우리한테 채권보다 더 친숙하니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자율 5%인 예금에 가입했어요. 근데 그 다음날 예금 금리가 6%로 올랐어요. 아, 그럼 좀 짜증나겠죠? 근데 이게 1년짜리 예금이 아니라 무려 3년 만기의 예금인 거예요. 그러니까 3년짜리 예금을 5%로 가입했는데 그 다음날 3년짜리 예금이 이자율을 6% 준다라고 하면 너무 화나겠죠. 다른 사람보다 내가 1% 낮은 금리를 1년 동안 참는 것과 3년 동안 참는 것은 어떤 게 더 힘들겠어요? 당연히 3년 참는 게 더 힘들겠죠. 자, 그럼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금리 5% 주는 예금을 내가 3년 예금에 가입했는데 바로 그 다음날 예금 금리가 4%로 하락했어요. 그러면 내가 남들보다 1% 높은 금리를 3년이나 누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1년짜리 예금을 가입한 것보다 3배는 더 기쁘실 거예요. 채권도 마찬가지예요. 잔존 만기가 긴 채권일수록 금리 변동에 따른 가격의 변동폭이 더 큽니다. 금리가 상승하면 채권 가격은 하락하고 금리가 하락하면 채권 가격은 상승하는 이런 반비례 관계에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잔존 만기가 긴 채권은요, 이 상승과 하락의 변동폭이 더 큰 거죠. 이런 잔존 만기의 개념을 설명하는 용어가 있는데 바로 duration입니다. 그래서 duration이 길면 상승과 하락의 변동폭이 더 커요. 자, 예를 들어서 철수가 1억 원으로 3년 만기에 이자율 5% 채권을 매입했어요. 근데 그 다음날 채권 금리가 6%로 상승했어요. 자, 어떨까요? 슬프겠죠? 근데 이거는 중도에 이자 지급 없이 만기에 한꺼번에 원금과 이자를 지급하는 상품이라고 그냥 간단하게 가정할게요. 이렇게 철수가 만약 금리가 1% 더 상승했을 때 채권을 구입했다면 1억 원 곱하기 1% 곱하기 3년 해서 300만 원의 수익을 더 챙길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철수는 5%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채권을 샀는데 다음날 이자가 6%가 됐으니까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1%만큼 손해를 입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철수는 이 300만 원만큼의 기회비용 손실을 입은 거예요. 그러니까 철수가 1억 원에 산 5% 이자의 3년 만기 채권은 만약에 금리가 6%로 상승하면 9,700만 원에 거래가 될 거예요. 철수가 이 채권을 중도에 매각한다면 300만 원만큼의 손실을 입게 됩니다. 금리가 상승해서 채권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철수는 손해를 입었어요. 만약에 이게 만기가 1년이었다면 철수는 100만 원 손해를 봤을 텐데 만기가 3년이라서 300만 원 손해를 입었어요. 반대로 철수가 1억 원어치 채권을 산 다음에 금리가 1% 하락했어요. 그러면 철수는 1%만큼 이익을 본 거예요. 자, 5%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채권을 샀는데 다음날 이자가 4%가 됐으니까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1%만큼 이익인 거잖아요. 그러면 투자금 1억 원 곱하기 1% 곱하기 3년 하면 철수는 300만 원만큼 수익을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철수가 1억 원에 산 5% 금리의 3년 만기 채권은요, 금리가 4%로 하락하면 1억 300만 원에 거래될 거예요. 이렇게 되면 철수는 1억짜리 채권을 사서 바로 300만 원을 번 거죠. 1년 만기 채권이었으면 100만 원을 벌었겠지만 3년 만기 채권이라서 300만 원을 벌었어요. 이렇게 금리가 1% 상승하고 1% 하락했을 때 1년 만기 채권에 비해서 3년 만기 채권은 변동폭이 3배가 더 큽니다. 이렇게 장기 채권으로 갈수록 시중금리에 의한 채권의 가격 변동폭이 더 커지는 거예요. 채권 등 모든 확정금리 상품은요, 그 채권의 전체 현금 흐름, 그 잔존만기 평균 기간에 따라서 가격의 변동성이 변화하거든요. 이런 모든 원리금의 잔존만기 평균을 duration이라고 해요. 잔존만기가 길어질수록 이 duration도 비례해서 증가하는 양상이 있습니다. 3년 만기 채권의 duration이 3년이 아니라 보통 그것보다 조금 짧고요. 그리고 10년 만기 채권도 역시 duration이 딱 10년이 아니라 보통 그것보다 조금 짧긴 한데 비례해서 증가하는 양상이 있어요. 자, 이 duration 계산은 이자율과 만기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제가 채권 만기가 길수록 채권 가격의 변동폭이 더 크다는 말씀을 드렸죠. 마찬가지로 이 채권의 duration이 길수록 채권 가격의 변동폭이 더 큽니다. 가격의 변동폭이 더 크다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바로 위험성이 더 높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러니까 채권의 duration이 더 길수록 채권의 위험성은 더 높습니다. 하지만 우리 투자에서는요, high risk high return이잖아요. 그러니까 채권의 duration이 더 길면 채권의 위험성은 높아지는데 또 이거를 잘만 활용하면 큰 수익을 낼 수 있기도 한 거죠. 반면에 뭐 크게 망할 수도 있겠죠. 금리를 만약 정확하게 예측한다면 장기 채권에 투자해서 엄청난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금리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다는 게 문제죠. 채권 가격이 약 1% 정도 변화할 거예요. 근데 채권 duration이 5년이면 어때요? 금리가 1% 변화할 때 채권의 가격이 5% 정도 변화합니다.
이게 이렇게 딱 정확하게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그런 계산이 나와요. 여러분들은 이런 투자 방식이 뭐가 연상되는 게 있으실 거예요. 바로 레버리지 투자와 비슷한 부분이 있죠. 실제로 기관 투자자분들은요, 이 장기 채권으로 수백억씩 굴리실 테니까 이분들은 시중 금리에 되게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왜냐하면 1%의 금리 차이가 무려 5%의 수익률 차이를 초래를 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재차 말씀드리지만 채권 금리가 올라가면 채권 가격은 하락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채권 금리와 가격은 반비례다. 요거 계속 말씀드리는데 기억하시고요. 근데 여기에서 잔존 만기 개념인 duration까지 적용하면 금리가 1% 상승하면 duration 1년짜리 채권은 가격이 약 1% 하락하고, 금리가 1% 하락하면 duration 1년짜리 채권은 가격이 약 1% 상승해요. 반면에 duration이 길어지면 가격 상승폭이 배로 늘어납니다. duration이 5년이라고 가정하면 금리가 1% 상승할 때 가격이 5% 하락하고, 금리가 1% 하락할 때 가격이 5% 상승합니다. 이렇게 duration이 길면 변동성이 커지는 거예요. 이게 대략적으로 단순화해서 설명해 드린 거지만 실제로 시장에서는 이렇게 딱 떨어지는 계산이 나오진 않아요. 대략적으로 수치적으로 이런 추세로 보여준다는 것을 이게 설명해 드린 거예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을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로 말씀드린 거는 채권 금리와 가격이 반비례 관계인데 잔존 만기가 더 긴 채권이 가격 변동성이 더 높다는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이 채권의 잔존 만기를 duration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그 duration이 더 길면 채권의 가격의 변동성이 더 큽니다. 지금까지는 채권의 이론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고요. 다음번 영상에서는 채권 이론을 우리의 주식 투자와 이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주주님들 편안한 밤 되세요.